나의 남은 생애는 복음의 편지 되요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성김의 향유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님의 기쁨 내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사랑의 샘물 내어 살리라 일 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주님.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은혜 빛을 갚으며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은혜의 통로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애는 축복의 통로 되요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거 있는 사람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생에는 맡은 일 충성하며 살리라. 나의 남은 생에는 행복한 전도자로 살리라. 1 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. 나의 남은 생에 범사에 감사하며 힘없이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.